자, 시간을 빨리 흘려놓으면 하늘은 아름답죠. 동이 트고 있는 이 세계. 동이 막 트고 있어. 노래 겁나 컨트리하네요, 그냥. 우리 마이크리를 환영하는 듯한. 아, 노래 좋아. 룸메이트 멤버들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일어나지 않고 제일 먼저 일어난 사람은 마이클인 것 같네요. 그리고 일어나서 이 아이 설마 지금 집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나요? 설마 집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니, 망아지? 아하, 손대고 냄새 맡아주기를 하고 싶지만 그 아이는 파파라치였어. 할 수 없었어? 자, 리가리는 이제 리가리래. 본명은 리가리였고 지금은 마이클인 이 아이는 이제 이 집안 마당에 완전히 갇혔습니다. 나갈 수가 없죠? 퍼펙트. 자, 우리 잭슨이도 일어났습니다. 아하, 하지만 배가 극심히 고프군요. 성우신 엄마 일어났나요? 아, 엄마 일어났네요. 일어난 김에 그러면 요리를 해주세요. 한 단계 위로 뭔가 카드를 받았습니다. 아, 그래, 알아서 좀 해. 자, 요리를 해주세요. 아침 식사 차리기, 팬케이크 이런 거. 자, 그리고 이제 그게 끝이 아닙니다. 우리 리가리도 생겼으니까 고급 애완동물 음식 만들기, 말 그래놀라 요런 것도 우리 신엄마가 만들어주기 시작할 겁니다. 요리하지 말고 남은 거 좀 먹었으면 좋겠는데 요리를 또 하냐? 남은 음식이 아예 없군요. <laughs> 그래, 잭슨아, 넌 요리하지 마. 이거 치워, 치워. 치워, 치워. 알았어, 너 배고픈 거 알았어. 신엄마가 만들어주는 거 먹어. 그리고 우리 마이클이가 배가 고플 거야. 배 많이 고프네. 마이클에게 와서 젖병을 물려. 아, 이 문 앞에서 우리 멤버들을 사람을 기다리고 있는 건가요? 아, 너무 귀엽다. 아, 정말 우리 당나귀 키우고 있는 것 같네요. 아, 그리고 낯가림이 있습니다. 어허. 자, 네가 배고픈 건 알겠는데 마이클에게 젖병을 물려. 그 다음에 신엄마가 만들어주면 그때 먹으면 돼. 아, 우리 마이클이가 한 명 들어오면서 분위기가 확 달라졌네요. 자, 여기에 빨리 국주 누나가 나타나서 얘를 보고 깜짝 깜짝 놀라는 거 막 그딴 거 했으면 좋겠어요. 아니, 뭐하니? 요리를 뭘 계속하고 앉았어. 얘 아, 진짜 심즈랑 이게 참 많이 다르네요. 빨리 얘한테 젖병을 물리라고. 얘 지금 뭐하니? 아, 나 진짜.
심즈, 아니, SBS 룸메이트에서는 네가 얘 없이는 죽고 못 산단 말이야. 왜 이러는 거야? 빨리 오란 말이야. 먹여, 먹여. 먹여, 먹여. 그렇지. 먹여주는, 오가는 술잔이 아니라 오가는 젖병 속에 싹 트는 우정 몰라? 자, 잘 먹나요? 먹여줄 때 먹어. 그렇지. 잘 먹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이뻐라. 그렇지. <laughs> 자, 성우신 엄마도 지금 좀 있으면, 잠깐만, 요리했나요? 아니, 밥도 안 먹고 요리도 안 하고 뭐 했어요? <laughs> 아, 나 진짜 속 터져, 이씨. 일로와. 아유, 진짜 왜 요리하다 말았어. 아, 안 되겠다. 간단한 음식 먹으세요. 개걸스럽게. <laughs> 성우신 엄마, 우리 빨리 빨리 성장하고 우리 빨리 시즌1 마감 좀 합시다. 아, 그냥 나는 지금 주연 배우 정도로 만족하는데 네가 욕심 많은 거야, 시계토끼야. 나 주연 배우면 만족하는데 나를 꼭 슈퍼스타의 배우로 만들어야겠니, 시계토끼야? 만들어야겠어요. 뭔가 찜찜하다고. 당신 만들어야겠어. 자, 내 생각에는 요즘 차줌마가 인기가 많잖아요. 차줌마에 대적할 만한 캐릭터는 신성우 씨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네요. 아, 물론 나이 차는 좀 있겠지만. 그래, 먹고 출근하세요. 자, 이제 잭슨이는 리가리와 즐거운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는데, 야, 이 집이 좁은 게 아니었어요. 우리 망아진 리가리에게 이 집은 충분히 커다랬습니다. 잘 뛰어다니고 뜀박질도 하고 이 세상이 결코 좁지 않을 거예요. 좋아, 좋아. 자, 성우신 엄마 출근합니까? 출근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스타와 카리스마가 부족해. 그렇다면 너 출근부터 해보세요. 감독 칭찬하기 정도로 괜찮으려나? 얼굴 사진 찍기. 얼굴 사진 찍기를 하면 스타 레벨이 좀 오른다 들었어요. 자, 이걸 이용해보자. 룰루님 어서오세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시계토끼 룸메이트 in the 심즈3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은 어떻게든 이제 시즌1 시계토끼 룸메이트 in the 심즈3 시즌1을 마무리할 거예요. 그래서 벌써 잭슨이에게 우리 마이클 왕이란 이름이 붙은 우리 리가리를 분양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자, 우리 성우신 형아만 승진하면 주연 배우에서 슈퍼스타 배우만 되면 오늘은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끝나고 오늘 준비되어 있는 또 다른 게임이 있죠. Long Live the Queen이라는 좀 잔혹한 프린세스 메이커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딴 게임 굉장히 인기 많았죠, 최근에. 요거 함께 해보도록 해요.
자, 이거. 이번 주 3일밖에 출근을 안 해. 이 3일 출근한 동안에 승진할 수 있을까요? Long live the king이요? 좀 들어보긴 한 것 같아요. Long live the queen. Queen, queen, 여왕. 자, 잭슨왕은 이제 괴짜그룹 SF 팬입니다. 이런 거 중요하지 않아. 자, 대사 익히기. 민우박에 대하여. 지금 너희들은 지금 이 정도면 충분해. 너희들 심지어 좀 있으면 승진할 것 같아. 너희들 승진하기만 해. 안 되겠다. 얘들 일 그만하게 하고 집으로 보내겠습니다. 얘네는 지금 TV 배우예요. TV 배우. 딱 신인 배우. 여기서 성장하지 마. 딱 이대로 멈춰 있으란 말이야. 집으로 가. 집에 왔어요. 벌써 겁나 빨리 오네요. 그리고 집에 오자마자 리가리와 오이에게 얼굴 도장을 찍습니다. 동물은 나의 친구구만. 우리 Seo Kang-joon이. 자, 밥을 먹든가 애완동물을 보살피든가 뭐 한 가지를 해, 강준아. <laughs> 아르드스님 어서오세요. 아, 왜 이렇게 오랜만에 왔어요? 기다리고 있었잖아. 시계토끼님 오랜만이에요. 왜 이제 왔어? <laughs> 그동안 심즈4에서 심즈3로 갈아타는 순간 30명씩 모였던 그 인원이 반 이하로 훅 줄더니, 우리 처음 시작할 땐 3명이서 하고 말이야. 막 그랬어요. 시계토끼 얼마나 힘들었는데. <laughs> 보고 싶었어요. 나도 보고 싶었어. 왜 이제 왔어? <laughs> 왜 이제 왔어요? 겁나 힘들었어요. 자, 오늘은 이제 시계토끼 룸메이트 in the 심즈3 오늘 드디어 시즌 1을 마무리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벌써 우리 잭슨이를 위해서 우리 리가리 당나귀, 우리는 당나귀 외치던 마이클이도 지금 입양을 마친 상태예요. 어쩔 수 없잖아요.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나중에 다 돌아올 거예요. <laughs> 안 돌아와도 돼. 이렇게 지금 어떤 방송을 해도 내 방송을 보고 있는 사람들이 조금씩 늘어나는 게 훨씬 중요해요. 그렇게 늘어나야지 뒤탈이 없고 나중에 좀 더 탄탄한 그런 어떤 방송이 이어질 수 있어요. 막 인기만 쫓다 보면은 미친 짓도 하게 되고 그렇게 되거든. 이제 그러지 않을 거니까. 그러지 않기 위해서 차근차근 성장하려고 노력하고 있죠. 야, 영지랑 성우 형아는 좀 관계 좀 좋아졌으면 좋겠어. 너희들 이제 그만 좀 싸워. 신엄마는 얼마나 올랐나요? 조금 올랐네요. 당나귀 입양한 거였나요? 그리고 망아지라서 당나귀는 아닌데, 온 집안을 뛰어다닙니다. 그냥 아주 신났어요. 아침면 이동하나? 정말 이 집 밖을 절대 나갈 수가 없네요. 괜찮아. 이쪽이 넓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아, 망아지였구나. 망아지를 입양했어요. 혹시 여기 아치로 만들면 나갈 수 있나? 얘가 지금 너무 힘들어 보여. 집이 너무 좁아서. 자, 그러면 아치를 하나 해줘 볼까요? 문. 아치로 해도 못 나가면 어떡하지? 요렇게. 3주 패치에서 가장 기대 안 한 게 말이었는데 한번 키워보니까 생각보다 재밌어서 놀랐던. 그렇군요. 자, 아치로 해놓으면 나갈 수 있는지 리가리를 한번 시험해봅시다. 일로 와봐. 그리고 생각보다 밤이 너무 긴 것 같아. 여기 맨날 어두워. 나갈 수 있나요? 나가나요? 못 나가네요. 아치일 필요가 없어. 그리고 모르는 너희들은 룸메이트 멤버들한테 지금 전화질 하지마 이 자꾸들아. 그냥 벽을 부술 수밖에 없나봐. 아치여도 못 나가네. 아유, 이거. 벽을 부수면 근데 벽을 부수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 막 좀비부터 파파라치까지 다 집마당에 들어와서 안 된단 말이지. 미치겠네요. 아, 정말 현실성 없어. 요런 데서는 또 왜 이렇게 현실성이 없니? 자, 우리 성우 신난 이제 영화배우 라인에 10단계만 되면 되니까 나머지는 좀 방치하겠어요. 자, 오늘따라 굉장히 방치 플레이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네요. 지쳤어 이제. 좀 더 심즈3도 잠깐, 시계토끼 룸메이트 in the 심즈3도 잠깐 이제 쉬고 다른 게임 좀 하다가 와야지. 우리 이제 새로운 활력소가 되어줄 국주 누나랑 조세호 씨가 와야지. 이거 뭐 더 플레이하고 싶지. 지금 이제 지쳤다고. 특히 우리 신인 아이돌 만드느라고 아주 그냥 난리를 쳤더니 지쳤어요. 자, 우리 리가리는 이제 모든 이제 사람들에게 사랑을 듬뿍 받으면서 지내고 있네요. 잃어버린 엄마로부터 우리 확 뛰어났더니 방치 플레이도 은근 구경하기가 재밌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방치하겠어요, 방치하겠어요 말만 했는데 실제로 방치가 별로 이루어진 적이 없어요. 오늘에야말로 진정한 방치가 이루어진다고 생각합시다. 자, 아, 잠깐만. 우리 성우신 형아는 4시간 동안 운동하면 스타레벨 올라가는 게 있었어요. 좋아, 좋아. 너 지금 강준이랑 얘기하지 마세요. 성우 엄마. 자, 여기 오세요. 여기 우리 헬스 기구가 있었죠. 운동하기. 적절한 페이스로 운동하면 딱 됐죠. 저 엄마 잃어버린 무들의 그린 귀여움. 그런가?
아, 이거 굉장히 이거는 기간이 없네요. 계속 이렇게 우울한 상태인가 봐. 어우, 안 됐다. <laughs> 아니, 말을 만들었으면 당나귀도 넣고 할 것이지 왜 당나귀가 없어? 우리 잭슨이 당나귀를 좋아한단 말이야. 너무 일찍 떨어졌어. <laughs> 이거 언제 사라질까요? 안 사라지나? 영원히 안 사라질 것 같아. 기간이 없어. 자, 얘가 배가 고프네요. 자, 잭슨아. 아, 잭슨이가 자고 있어. <laughs> 안 되겠다. 여기 지금 보고 있는 강준아, 네가 얘한테 말을 먹여. 젖병을 물려. 크면 사라지지 않을까요? 근데 키우게 되면 그 순간 이제 크게 하면 얘가 당나귀 같지가 않잖아. 계속 어린이 상태여야 되는데. <laughs> 걱정이에요. 자, 심지어 어른이 될 때까지 80일이나 남았어요. 안 돼. 80일도 너무 짧다. 아, 이거 어떡하지? 애완동물 나이 설정을 좀 이따 해야겠네요. 왜 너 먹이려다가 말어 와. 아, 좀 뭔가 해. 시간이 금인데 너네 진짜 맨날 멍 때리고 서 있는데 한 시간씩 서 있고 그래. 아이고, 힘들어라. 아, 진짜 잘못하다가 우리 죽을 뻔했네, 진짜. 아이고, 힘들어. 다 너 때문이야, 강준서. 네가 지금 너도 오류의 온상이지. 아, 빨리 가 자세요. 이 와중에 젖병문은 망아지 귀엽네요. 그래, 귀여워. 사랑스러워. 근데 왜 안 하냐고. 이런 게 막 자연스럽게 잘 돼야지 그게 시뮬레이션 게임 아니냐? 이렇게 시뮬레이션 게임이려면은 이런 상호작용이 자연스럽고 제깍제깍 반응을 해야지 감정이입이 될 거 아니야. 아, 나 진짜 심즈3. 자, 이 아이는 이제 모든 걸 해결하고 잠만 자면 됩니다. 이제 리가리는 방치해도 되겠어? 성우신 엄마 조금만 더 힘내요. 어허. 자, 10분만 더 하면 돼요. 자, 난 피 말려 죽일 셈이냐? 그런 거는 사즈가 좀 더 잘 살리긴 했죠. 답답함이 덜함. 그러니까 그 점은 좋아졌는데 CC를 많이 넣을 수 없는 건 또 그게 또 참 단점이에요. 되게 되게 슬픈 게 심즈4랑 심즈3를 좀 합쳤으면 좋겠는데 앞으로는 심즈 시리즈는 더 이상 나오지 않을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못 박듯이 얘기했거든요. EA가. 자, 그리고 당신 엉망진창입니다. 씻고 자세요. 또 저 그냥 잔다 저거. 그냥 잘 거지 신성우. <laughs> 참 안타까운. 심즈가 더 이상 안 나온대요. 그러면 이제 스팀 게임이 거기에 버금가는 심즈 버금가는 시뮬레이션 게임을, 아, 씻고 잔다. 야, 깨끗하네요 이 영화.
만들지 않을까. 심시티도 이제 맥시스가 공중 분해되면서 이게 기회다 이러면서 심시티에 버금가는 게임을 지금 만들어서 출시를 했죠. 심즈도 이제 곧단식이 될 것 같아. 아, 스팀으로 갈아타야 하는가. 겁나 슬프네요. 아, 그리고 심지어 자신의 방에 딸려있는 욕실을 이용합니다. 야, 감동이야. 그렇지, 우리가 원하는 그림이 였단 거거든. 그래요? 모자이크를 잔뜩 보여주세요. 자, 어허. 야, 야해! 어허. 우리가 원하는 그림이거든요, 이게. 자, 리가리는 알아서 자고 있겠지? 질주하게 하고 있어. 얘 겁나 피곤한데 질주하고 있어. 겁나 튼튼한 아이야. 자, 오이도 알아서 잘 살고 있습니다. 자, 영시허 자고 있고. 모자이크 3개 상태가! <laughs> 그래요. 자, 빨리 이거 마무리하고, 빨리 Long Live the Queen 하고 싶다고, 진짜 이거. 아. 자, 그렇지? 모자이크 왜 이렇게 늦게 없어져? 모자이크 늦게 없어지니까 더 이상하네요. 그리고 자신의 침대에서 잡니다. 바람직해? 어허. 그렇지. 옆에 찬열이만 있으면 완벽한데. 우리 성우 형아 옆에 찬열이만 있어주면 완벽할 텐데. 너무 아쉽다. 자, 시간을 빨리 보내도록 할게요. 우리 성우 형아만 빨리 빨리 되면 되니까. 사실은 볼 것이 없어도 하나도 없어요. 저 노모로 플레이하는 편인데 노모 했다가는 이제 정지 먹을 것 같아서 <laughs> 노모는 심즈 플레이하시는 BJ들은 노모 핵은 넣지 않겠죠? <laughs> 자, 빨리 자고 12시가 되면 또 출근할 겁니다. 정말 집은 완벽하게 꾸며놨는데 집은 완벽하게 꾸며놓으면 뭐하니? 너희들이 맨날 이 사물들을 이해를 못하고 니들은 어디까지나 심이었어. 그래. 이 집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면 대체 그게 무슨 소용이냐 말이야. BJ님은 노모로 플레이 당연히 안 되죠. 잘립니다. 이렇게 예쁘게 집을 지어놓으면 뭐하니? 맨날 여기 거긴 앉을 수 없음 이러면서 발 동동 구르고 말이야. 맨날 지형에 끼어있고 말이야. 자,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놓으면 뭐하냐고. <laughs> 아, 멘붕. 자, 이렇게 제가 멘붕한데 또 이유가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야, 이거 빵 터지겠지? 야, 이거 진짜 겁나 재밌겠지? 야, 이거 본 사람 다들 놀라 자빠지겠지? 막 이런 마음으로 딱 기획을 했어. 근데 생각보다 반응이 뜨뜻미지근하니까. 역시 아프리카 방송 세계는 쉬운 게 아니었어요.
자, 콩! 홍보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홍보를 할 수 있을까요? 그런 것보다도 중요한 게 제가 지금 컨디션이 들쑥날쑥한 것도 문제인 것 같아요. 항상 이렇게 발랄하고 기쁘고 막 행복이 넘쳐야 되는데 사실 제가 그러기 쉽지 않은 환경 속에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지금 정말 노력해야 돼요. 기분이 좋으려면. 그러다 보니까 막 그런 게 좀 보이나 봐. 빨리 시계토끼가 열심히 돈을 벌어서 좋은 환경을 가질 수 있게 노력을 할게요. 그렇게 되면 방송도 좀 더 윤택해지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생활 한탄을 합니다. 야, 그래. 너희들 오늘 좀 출근해야겠네. 너 TV 배우에서 떨어지게 됐어? 성우 신엄마는 오늘 쉬는 날이에요. 아, 왜 이렇게 많이 쉬어? 승진해야 된다고. <laughs> 승진하겠어? 이래가지고. <laughs> 아, 미치겠어. 승진을 못해. 아, 나 진짜. 목요일에 승진 못하면 또 일주일이 가야 됩니다. 아, 나 미치겠어, 진짜. 어떻게든 목요일 안에 승진해주세요. 제발. 제발, 니마. 건초더미를 왜 구입해? 망아지라서 건초 안 먹는단 말이야. 자, 그러면 스타가 부족하니까 스타별이 지금 벌써 4성인데도 5성이 돼야 되나봐요. 이게 눈 찍찍 찢어져 있죠? 자, 그러면 스타가 5성, 쉬는 날 놀면 뭐 하겠어요? 5성을 향해서 달려보도록 하죠. 야, 많이 부족하네요. 5성이 돼야 되는데. 자, 그러면 이 근처에 놀고 있는, 죽치고 있는 스타들을 붙잡고 그들과 열심히 대화를 하고 놀겠습니다. 아, 설거지 하지마, 설거지 하지마. 지금 아저씨 설거지 할 때 아니에요. 주변에 수많은 연예인들과 대화를 나누세요. 자, 일로 와봐. 빨리 움직여. 빨리 움직여. <laughs> 나오는데 또 1시간 걸리지. 그럼 1시간 걸려서 나오는 동안 너의 컨디션 또 저조해질 거지. 악순환이라고, 악순환. 아우, 진짜. 그래, 미개 노래방에 와있던, 크리스티 슈미트와 대화를 나누겠습니다.
Walada, huh?
당신 유명인이라면서요? 어떻게 알았나요? 나는 지도를 갖고 있지. 자, 카리스마를 이용해서 감탄 한번 해주고.
Minoda. Nino.
지금 이 여자 발,
Gripzeb.
Uh-huh.
아, 이 발도, 발 지금,
Inda Warblyhoo.
Uh-huh.
Zanda.
아유, 폴리곤 깨졌네. 겁나 극혐이네. 이거 무섭네. 마약노문이 어서오세요. 세이프? 뭐 세이프? 아직 안 끝났어. 하루에 대해 묻고. 아니, 중간에 사인 부탁받기, 아, 사인 부탁받기 해야 되는데 모르고 X 눌러버렸어. <laughs> 이제 미개 노래방 사장이 우리 성우신에게 사인을 부탁했네요.
Oh, Zeb Bombi. Kiwakazi.
야, 이제 사인을 해줘야 되는 사람이 됐어. 자, 잡담하기.
Artab. Witsi Antu.
Horn Horn.
카리스마, 그리고 가방 안에 공을 늘상 들고 다니죠, 이 아이들.
Yumla Chembligo? Barrel Tago.
이 공을 이용해서 공 던지기 놀이하기 누르고,
Absent the Woo Walaba.
Zelmanduza.
스타인의 크리스티 슈마트 맞죠, 얘.
Deep
크리스티 슈미트와 공 던지기 놀이를 하겠습니다.
York, York, Iguam Tipa.
이러면 스타 레벨이 엄청 빨리 올랐죠?
Hot Torque.
Uh-huh.
그치? 이제 공 던지기 노래 하겠냐고 물어봅니다.
Wasdu Kibozo.
거부당했나봐요.
Deep Gamma Do.
토하기? <laughs> 이 중요한 순간에 토를 하고 앉았어, 이 양반아. 공놀이 하기를 거부당했나봐요. 자, 다시 한번 공놀이를 하자고 얘기해야 됩니다. 크리스티 슈미트에게 토하고 나와서 하세요.
Spelsi.
아, 진짜 이러면 여자들 싫어해. 입에서 토 냄새 나는데 누가 너랑 공 던지기 놀이를 하고 싶겠니? 자, 크리스티는 성우이가 괜찮은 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알았어.
Farzi.
어?
Niboli Tanu.
공 던지기 놀이 오케이, 성공했어요. 빨리 가서 공 던지기 놀이를 하라 말이야. 리가리 상태도 왜 이렇나요? 배가 고파. 아, 우리 망아지라서 스스로 건초를 먹지 않죠. 누군가 꼭 이걸 먹여줘야 됩니다. 어디서 공 던지기 노래를 하고서 리가리가 배고파 죽겠는데. 빨리 와. 빨리 와서 마이클에게, 우리 리가리라고 쓰고 마이클이라고 읽는, 우리 마이클에게 와서 빨리, 빨리 젖병을 먹이란 말이야. 어딨니? 어디서 뭐하니 너는? 너 때문에 지금 이 아이를 지금 분양을 했는데 제일 신경 안 써, 제일. 네가 제일 신경 안 쓰면 어쩌자는겨. 그렇지, 빨리 먹여. 배고팠잖아. 배 많이 고팠잖아. 그리고 사교도 부족하잖아. 진짜. 아, 잭슨아. 자, 그 다음에, 보살핌, 빗기, 요런 거 해줍시다.
Oh, Lepina.
보살핌,
Busha. Busha.
놀이, 조끼. 아, 조끼.
Shibo.
그렇지. 이거 하세요.
Uh-huh.
조끼 하면 겁나 좋은 게 사교도 오르지만 운동도 오르니까 이게 겁나 좋은 것 같아요. 영재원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 별로 중요하지 않아. 알았어? 자, 신성우 엄마는 공놀이 잘하고 있어요. 자, 공놀이 하면, 연예인과 공놀이를 하면 여기에 마구마구 올라가셨죠.
Goosh.
자, 리가레에게 밥을 먹이는 우리 잭슨이.
Goofa.
전 이만 자러 갈게요. 그래요. 또 놀러와요. 어떻게 됐나요? 빗기. 아, 빗기를 하는데 얘 왜 갑자기 발을 들어올리고 이렇게 <laughs> 발을 들어올리고 난리를 치나요? 비즈니스 모델? 아, 이런 거 해야 됩니다. 그렇지. 이런 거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자, 시너지 비즈니스 건물에서 녹음하라 했는데 아마 지금 시간이 안 돼서 못할 거예요. 자, 이 건물이죠? 이 건물. 광고 녹음하기. 아침 9시부터 6시 사이에 오라고? 알았어? 공 던지기 놀이. 그래, 계속하세요.
아, 눈꽃만큼 올랐어. 아, 나 진짜. 아, 성우 엄마 목요일날 승진해야 되는데 걱정이네요. 자, 목요일날 승진하면 좋겠지만 못하면 못하는 대로 마무리를 할까요? 승진을 반드시 시킬까? 목요일날 못하면 또 금, 토, 일, 또 3일 멍 때려야 돼. <laughs> 아, 나 오늘 1시간 반에 끝낼 줄 알았더니 8시부터 했는데 3시간째 하고 있어. 두 배야, 두 배. 아, 나 진짜. 아이고, 힘들어. 아, 별로 무리한 컨셉 아닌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목표 달성하기 힘든가요? 파비앙 위체리가 잡담을 나누고 싶어합니다. 야, 지금 닥쳐, 닥쳐. 지금 그럴 때 아니야. 이 여자를 어떻게, 아니, 집에 왜 와? 이 여자를 꼬시라고 어떻게든 어떻게든 구워 살면서 별레벨을 얻으란 말이야. 아, 나 진짜 가방에서 공 던지기 놀이에서, 그렇지, 크리스티 슈미트 막 끊임없이 끊임없이 공 던지기 놀이를 하세요. 마치 메비우스의 띠 마냥 끝도 없이 끝도 없이. 아, 뭔지 모르겠어. 다른 애들은 보지도 않겠어? 중요하지 않아? 자, 리갈이랑 많이 놀았는지, 바로 잡니다. 그래, 자버려?